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스쿨존에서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이겠다는 취지로 개정된 도로교통법과 특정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민식이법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탕평책을 주변에 알리며 경계하기 위해 세운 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탕평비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나치에 의한 유대인 학살은 광신도나 반사회적 성격 장애자가 아닌 상부의 명령에 순응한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에 의해 자행되었음을 말하는 개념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악의 평범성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근로자가 일정 연령에 도달한 시점부터 임금을 삭감하는 대신 근로자의 고용을 보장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임금 피크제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우주비행사 일 인을 태우고 발사 예정인 유인 달 궤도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아르테미스 이 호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이 방안은 정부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일 민간택지 분양가상한제 대상 지역을 지정한 후 서울 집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자 사십 일 만에 내놓은 문재인 정부의 열여덟 번째 부동산 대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국회 차원에서 중요한 현안에 대해 진상규명과 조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국정조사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기업이 이익의 일정 부분을 배당, 투자, 임금 인상에 사용하지 않으면 과세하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기업 소득환류세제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일하지 않고 일할 의지도 없는 청년 무직자를 뜻하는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니트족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부터 이천 년대 초 사이에 출생한 세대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폐품이나 일용품을 비롯하여 여러 물체를 한데 모아 미술작품을 제작하는 기법 및 그 작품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아상블라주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규장각을 설치하였으며 유능한 인재를 육성하는 초계문신제를 실시한 조선 제이십이 대 왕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정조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사 예정인 천구백칠십이 년 아폴로 십칠 호 이후 처음으로 다시 유인달 착륙을 하는 우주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아르테미스 삼 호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십 세 이상 만 십사 세 미만의 형사미성년자로서 형벌을 받을 범법 행위를 한 소년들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촉법소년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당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수요에 충당하기 위하여 주민에게 부과 징수하는 조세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지방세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Let's get right.